Hello guys! Welcome back to Chloe's Show! Summer break has started. Wow! 여러분, 즐거운 방학 보내고 계세요? 오늘 클로이와 함께 마이쮸를 이용한 맛있는 과학 실험을 해볼게요. Do you like 마이쮸? Yes, I do. Do you like noodle? Yes, I do. Do you like 마이쮸 noodle? Of course I do. 마이쮸 noodles? 마이쮸 국수라고요? 오늘 클로이와 함께 맛나게 만들어봐요. I need 마이쮸 and cornstarch. 재료 참 간단하죠? Put 마이쮸 on hands and make a big ball. 여기서 과학사실. 마이쮸는 온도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따뜻할수록 더 잘 뭉쳐져요. Second, make the 마이쮸 ball into a donut shape. 꾹꾹 눌러서 예쁜 도넛 모양으로 만들어줄게요. 그러면 이제 마이쮸를 전분에 묻혀서 이렇게 묻혀서 팔자 모양으로 꼰 다음 반으로 접으세요. Noodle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할게요. Cornstarch를 묻혀야 noodle이 된답니다. 타다! 이렇게 얇은 마이쮸 noodle이 완성됐어요. 헉, 이거 냄새가 정말 좋은데요? 여러분도 지금 당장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올게요. See you next time. Bye!